갑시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옌수지를 사러 나왔습니다.
对啊。
어, 我要鸡腿，嗯，
鸡腿，鸡腿，然后嘞，
然后加这个鸡心，
鸡，还有呢？要辣吗？
啊啊，要小辣，
小辣。还有要什么吗？
啊，这是豆芽菜吗？
豆芽菜、
嗯，还有呃青椒，嗯，
青椒。你是哪里人？
我是韩国人，
韩国人，他会讲中文，那么厉害。
嗯， <laughs> 啊，一年多了，嗯，
来台湾很久了，还是一年多，厉害。所以你有在玩直播？
哦，不是直播，我
哦，只跟朋友聊天而已。
呃是 YouTuber，嗯， <laughs> 嗯，记录
YouTube 在记录，是记录在台湾的生活哦。
台湾的生活日常。 <laughs>
你是来这边读书还是工作？
之前是来读书，嗯，现在在工作，嗯嗯，
读书。哦，就在台湾工作了，厉害耶！
嗯
台湾的东西吃的习惯吗？
嗯，还习惯啊。
你还要不要吃什么？再请你一样。
那我要啊这个烧黄糕，嗯。
小黄瓜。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옌수지와 따창 면시엔을 샀는데요. 两个都我最喜欢的台湾食物，我真的很喜欢盐酥鸡。开动，加豆芽菜。嗯嗯嗯嗯，然后加小辣，嗯，然后还加鸡心，我最喜欢。嗯，这个是真的我最喜欢的台湾的宵夜。嗯嗯。
면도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는 이렇게 따창이 들어가 있어요. 오, 이거는 특별히 이거는 맞아요. 제가 시킨 건 맞아요. 굴이 있는 걸 시켰어요. 음. 원래는 옌수지만 사려고 했는데 약간 好像只有这个不太够，所以再买大肠面线。 음. 약간 부족할 것 같아서 이것도 샀습니다. 근데 옌수지에 들어가는 닭고기는 有点特别硬硬的感觉. 이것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약간 我家小辣，这个真的味道韩国人会喜欢的味道，很好吃。 콧물이 나기 시작했어요. 왜냐면 이것도 맵고 이것도 매운 거라서. 저는 사실 매운 걸 잘 못 먹어요. 한국인 치고. 그래서 大家都说韩国人不是很很会吃辣的嘛，但是我好像不是，不是很会吃，就是很喜欢。反正如果压力很大，心很闷闷的时候，我会想啊，真的想吃辣的。
想吃辣的。
嗯，啊，真的想吃辣的。
吃辣的，辣的，辣的。
이만큼 먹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것 같아요. 越吃越辣。이거 小辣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매워. 어, 진짜 매워.
아. 그래서 저는 정말 대만에 혹시 친구들이 놀러 오거나 하면은 옌수지를 소개시켜주고 싶어요. 진짜 진짜 샤오예로 진짜 딱인 것 같아요. 밤에 생각나는 맛. 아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감기 <clears throat> 빨리 나으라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제가 지금은 완쾌, 거의 완쾌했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되게 마음이 따뜻했어요. 아, 그리고 곧 있으면 过年이 다가오는데요. 快要放假了. 예! 근데 저는 이번에 我这次去韩国 이번에 한국에 가서 보낼 건데요. 그때 한번 제가 여유가 되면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